농사용 전기요금이 내년 사월까지 약 십육 퍼센트 인상될 예정이어서 한전이 추진하는 전기요금 체계 개편을 서둘러야 한다는 여론입니다. 농사용 전기료는 킬로와트시당 이천이십이 년 십일 점 사 원, 이천이십삼 년 팔 원이 인상 누적돼 농가 부담이 큽니다. 따라서 한전은 올해 사월로 연기된 연구용역을 서둘러 현행 정액제 정률제 전환 등 농가 부담을 줄이는 개편안을 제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제십삼 차 세계무역기구 각료회의가 이월 이십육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아랍에미레이트에서 열리는 가운데 농업과 수산보조금 감축 논의에 이목이 집중됩니다. 농업보조금은 회원국 간 입장 차이로 합의 도출이 어려울 것이란 전망입니다. 하지만 수산보조금은 십이 차 회의에서 타결된 불법어획보조금 규율에 대한 협상이 진행될 수 있어 우리나라도 영향을 받을 것이란 우려입니다. 후계농어업인 단체의 운영경비와 시설비 등을 지원하는 후계농 및 청년농 육성지원법 일부 개정안의 이십일 대 국회 처리가 강조되고 있습니다. 이는 이만희 국회의원이 이천이십이 년 대표 발의한 것으로 후계농단체의 운영비 시설비 등을 국가나 지자체가 지원토록 규정하고 있습니다. 지난 이천이십 년 포에이치 단체는 법 개정을 통해 지원받고 있어서 미뤄서는 안 된다는 여론입니다. 통계청이 조사하는 산지 쌀값이 실제와 달라 조사 항목 보완 필요성이 제기됐습니다. 통계청 조사는 전국 백이십여 개 농협과 민간 알피씨 도정공장 등을 대상으로 하는데 전국의 경우 이십 킬로그램 대표 브랜드 쌀의 최근 가격입니다. 하지만 대표 브랜드 쌀은 전체 삼십 퍼센트 정도로 혼합 저가미가 가격을 주도해 가격차가 큰 만큼 브랜드와 혼합미 병행 등으로 보완해야 한다는 여론입니다. 물가상승 주범으로 내몰리는 농축수산물 물가 가중치는 실제 외식이나 가공식품 등에 비해 낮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 따르면 전체 소비자 물가지수에서 농축수산물 가중치는 칠 점 사구 퍼센트에 그칩니다. 외식이 십삼 점 팔 퍼센트이고 가공식품은 칠 점 오 퍼센트로 농축수산물보다 높습니다. 농축수산물의 개별 품목 가중치는 대부분 영 점 삼 퍼센트 이하인데 사과의 경우 영 점 이삼 퍼센트로 극히 낮습니다.